너거 영상이나 따야겠다. <laughs> 옷이랑 오늘 잘 어울리네. 존나 우와, <laughs> 씨발 놀래라. <laughs> 아, 와, 야, 흥건하다. 그만 넣어라, 야. 넘치겠다. <laughs> 그 고여있던데. <laughs> 이거 아, 진짜 날씨 지기네. 오늘 날씨 왜 이래 좋노?
봐봐, 별 봐봐, 별. 와, 하늘 딱 찍어놓은 것 같다.
야, 저 지하철 지나가는 것도 이쁘네.
아,
성신으로 오늘 하늘 이쁘더라. 와, 일로 처음 가본다. 음.
바람은 시원하거든. 바람은 시원한데.
이야, 아예 별외 공간이네 진짜.
야, 송영 여기 참 좋다니까.
아, 열어갖고 이.
원래 이 슈퍼 안에서 구워 먹는다고?
응. 안녕하세요.
와, 진짜 슈퍼에 있네.
공부 좀 하고 그러니까 티비 틀고 공부하지 말고.
이야, <laughs> 이런 데가 있노.
그런 소리 좀 하지 마라. 지금 상추도 없다 지금.
어.
네가 먹고 싶은 라면 있다 이가. 네가 직접 해먹으면 싸거든.
수제비 없나?
해달라고 돈 더
오 일 만에 다시 듣네 수제비.
수제비, 수제비.
어디?
아,
이거 하나 줄까?
얀.
이거 여기 스무 개.
나중에 마무리로 팥빙수 먹고 가면 되겠다.
아 맞네.
먹고 후, 후식까지 가는.
후식 팥빙수.
어, 우리.
열한 시 이후로는 심야 영업도 안 돼. 대신 이모 간다. 열한 시 전에 새벽까지 먹을 거 챙겨놔야 된다.
이모 간다.
<laughs> 챙겨놔야 되나? 아, 저렇게 그냥 음식이 파네.
어, 판다. 여기 삼계탕이랑 고기도 맛있어.
오,
존나 맛있어.
마트 겸 가게네 그냥.
아, 초벌해서 나온다.
아, 초벌해서 나오네.
어.
어.
소스
와, 진짜 무슨 놀러 온 것 같다. 펜, 펜션 펜션 외부에 그 그냥 고기 먹으러 온 것 같나.
양치.
아.
백, 백이면 두 명 먹겠네.
더 먹자.
아니 고기가 완전 되겠네.
이야.
여기 열라고.
음, 올리려고.
일단 김치부터 놔라.
네.
야, 여기가 진짜 라떼는 게 먼저 하려고? 여기가 미나리 삼겹살 때 있다.
아, 개맛있었다.
미나리 삼겹살 때 와야지 레게노 맞다.
맞다, 맞다. 아쉬워가지고 그래. 형님 집에서 그 장아찌 들고 와가지고.
와.
아, 미나리랑 그 쪽파 있어야 되는데.
니 죽을래 지금 시국이 어떤 시국인지.
와, 여긴 근데 거의 한 십 년 전에 머물러 있는 것 같노.
진짜.
어.
아, 왜 준호 장아찌?
와.
어.
마침, 마침 블로거 들어왔어요.
그 김치를 구워라. 아주 시끄럽고 여기.
장아찌.
이건 집 반찬이야, 집 반찬.
진짜.
어, 맞다, 맞다.
이모의 손맛. 계란 날짜 하나 말해줘. 어, 무전기 갖다 놨네.
여기.
이모 좀 겁내 맛있다.
그러면 이거 비빔국수 여기가 장점이 또 뭔지 알아?
맛있지? 몇시 되겠어?
소주랑 맥주는 마트 가면 그대로 받아.
어. 아.
그러니까 소주랑 맥주는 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거지.
이야.
맞나?
치킨.
이모 이거 얼마지? 사천 원인가 오천 원?
야, 맛있겠다, 비빔국수.
아, 이,
이거 사천 원인가?
와.
이모의 손맛.
아, 진짜 맛있겠다.
어?
딱 요거 먹으면 딱 맞겠네.
어.
먹으면 딱 되겠다. 어.
한 접시가 남겨놓은 거 아, 괜찮아?
음. 너무 맛있지?
네.
아, 진짜 많아요.
먹어보면 아, 왜 이만한지.
묻어도 되겠는데?
여기가 그냥
아.
아, 존나 몰라.
이십사 시까지만 개방합니다. 꿀이네. 한 시간 반 남았네.
여기 대성마을?
대성마을, 양산 대성마을.
좋네. 됐나? 갱신 수하면 안 된다.
커브 어딨노?
어, 여기 나오겠지.
와, 근데 이거 진짜 우리끼리 놀 아지트로 딱이다. 거리도 안 멀고.
이십사 시인데 잘해놨네.
어.
이 게스트하우스 온 거 같나?
진짜.
아까는 펜션이었고.
그 뭐야?
<laughs> 아까는
그 뭐야? 손정이 뭐 먹을래?
내 암, 아, 잠깐만.
아까는 펜션, 이번에는 게스트하우스.
나 그냥 음료수 먹을까?
나오 가버려야 된다. 삼십오 분 나게 엄청 가봐.
아, 맛있다.
야, 카페들. 아, 진짜 개꿀이네 진짜. 휴가 한 번 갔다가 진짜 거의 한 일주일 있은 것 같다.
가서 가에.